친밀한 리플리 이일화 여배우가 입는 패션 추천 탑 사. 오늘은 친밀한 리플리 드라마에서 이일화님의 고급스런 의상을 소개해드릴게요. 화면 두 번 클릭하시면 스타일이 확 달라집니다. 첫째, 파스텔 니트 레이스 포인트. 은은한 아이보리 라이트 옐로 톤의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가면 얼굴이 환해지고 목선 주름이 자연스럽게 커버됩니다. 둘째, 롱 원피스의 숄 레이어드. 라벤더 네이비 같은 톤 다운 컬러의 숄을 툭 걸치면 팔어깨 라인이 정리되고 바로 세련된 사모님 룩 완성입니다. 셋째, 미니멀한 블랙 톱의 플레어 스커트. 허리는 날씬하게, 하체는 우아하게. 전체 비율이 확 살아 보입니다. 넷째, 체크 패턴 투피스. 패턴이 촘촘하면 오히려 얼굴선이 정돈돼요. 오늘도 회춘하세요.